또왕이, 내가 도덕적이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도덕적으로 살아가면 손해를 볼까? 이번 시험 잘 보면 너가 원하는 것을 사줄게.
네, 엄마. 열심히 공부할게요. 나도 모르게 잠이 들어버렸네. 학교 가야지.
우리 시험 시간에 서로 모르는 문제에 답 알려주자.
어떻게 하지? 뚜뚜.
내가 지질둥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이유는요?
친구의 제안을 거절해요. 부정행위를 하다 적발되면 더 큰 손해가 생길 수 있어요.
부정행위는 그 자체로 정직하지 못한 행동이에요. 그러니 하면 안 되죠.
그렇지만 비도덕적인 사람들이 이득을 보거나 더 잘 사는 것 같아요. 너의 손해는 나의 이득. <laughs>
아, 그렇게 지질둥 생각했군요. 제가 두 마을 이야기를 해줄게요. 아, 가뭄 때문에 그런데 곡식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저희도 좀 부족하지만 나누어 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덕분에 살았어요. 이번에 큰 홍수가 났죠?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살았어요.
두 마을 사람들이 각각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 그렇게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비도덕적 행동을 하다가 굶어 죽었겠죠.
이기적이고 비참하고 짧은 삶입니다.
그럼 착한 사람은 손해를 본다 라는 말이 옳을까요?
착한 사람이 당장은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장기적으로 보면 이익을 봅니다.
착한 사람은 물질적으로는 손해를 볼 때도 있어요. 하지만은 착한 행동했다는 자부심을 가질 수도 있고 또 결과적으로는 사회 전체에 이롭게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았을 땐 손해가 아닙니다. 도덕적으로 살아가면 손해를 볼까? 이 영상에서 내가 도덕적이어야 하는 이유를 알아보도록 해요. 좋아요. 네, 여러 철학자분들을 모셨는데요.
도덕적으로 살면 이익이 됩니다.
이익 때문이 아니라 옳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삽니다.
아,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살죠.
이 중에서 첫 번째 분들부터 모실게요. 도덕적이어야 하는 이유. 도덕은 성공의 필수 요소. 나와 사회에 이익이 됩니다. 자신을 포함한 사회 전체의 이익에 대해서 사례를 살펴보겠는데요. 애덤 그랜트 씨를 모셨습니다. 이분은 조직 심리학자이시고 디와튼 스쿨 최연소 종신 교수입니다. 아, 저는 사람의 유형을 기버, 테이커, 매처로 나뉘었습니다. 기버는 말 그대로 주는 사람, 받기보다 베풀기를 좋아하는 착한 사람들이고요. 테이커는 테이크, 즉 다른 사람들에게 뭘 얻어내거나 빼앗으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매처는 말 그대로 매치를 잘하는 사람들인데 자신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는 잘해주고 자신을 빼앗고 이용하려는 사람한테는 자신이 받은 만큼 돌려주는 사람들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주로 어떤 말을 하나요? 네. 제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말을 자주 하는 분들은 기버고요. 날 위해 넌 뭘 해줄 건데? 라고 맨날 이익만 생각하는 사람들은 테이커입니다. 보통 사이코패스라고도 하고요. <laughs> 그리고 매처는 아, 너가 나한테 해준 만큼 나도 너한테 해줄게 라고 하는 다소 좀 계산적이신 분들입니다. 아, 그러면은 이분들 중에서 가장 많은 분들은 누굴까요? 예, 상상하신 대로 매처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은 기버, 그리고 가장 적은 인간 유형은 테이커입니다. 아, 이렇게 분포했군요. 근데 이 세 분 중에서 가장 손해를 보는 유형은 누굴까요? 기버 아니에요? 맨날 착해서 뺏기기만 할 것 같아요. 아, 제가 이 정도로 많은 연구를 했거든요. 제 수많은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이익보다 다른 사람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이 기버들이 더 성공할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매처들이 나쁜 테이커보다는 착하게 주는 사람들, 즉 기버를 더 믿고 그에 대해서 보답하고 갚아주려고 하기 때문이죠. 한 번 속지 테이커한테 두 번 속겠니? <laughs>
In every job in every organization I've ever studied, the best results belong to the givers again.
그래서 제가 영업사원 판매 수익 데이터를 이렇게 많이 모아봤는데요. 이건 영업사원뿐만이 아니라 의사분들, 사업가분들도 모두 다 포함되는 그러한 결과입니다. 이렇게 표를 보니까 수익이에요. 옆에 있는 것은 주에. 아, 근데 지금 보니까 가장 가난한 사람도 기버, 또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사람도 기버네요. 그러니까 이 주는 사람들은 아주 가난하게 되기도 하고 또 아주 부자가 되기도 하네요. 네, 그래요. 이분들이 가난해지는 이유는 기버들이 계속 주다 보면 자신을 돌보지 못하고 너무 지쳐서 그래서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고 이러지 못해서 좀 가난해지시는 경우가 있나 봅니다. 이 기버들을 사회 대다수의 매처분들께서 지치지 않게 잘 도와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 계산적으로 자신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계속 잘해주는 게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런 분들이 바로 똑똑한 이제 매처분들이겠죠. 그리고 이 테이커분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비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것은 결국에는 자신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도 큰 손해가 생기게 됩니다. 도덕적으로 살아갈 때 자신의 이익을 포함한 사회 전체의 이익이 증가할 수 있는 것이죠. 결론입니다. 도덕적으로 살아가면 손해를 볼까요? 당장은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사회 전체에는 분명히 이익이 되고 또 좋은 사람들을 알아보고 인정하는 사람들이 많은 건강한 사회라면 분명 선량하게 베푸는 그 개개인들에게도 이익이 됩니다. 도덕은 이익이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도덕적으로 손해가 되는 것 같아도 도덕적으로 행동해야 할까요? 다음 영상에서 저 칸트와 함께 알아봅시다. 제가 이렇게 팬아트를 받게 되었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정말 감사합니다. 배고파, 배고파.
아니, 이건 뭐지? 두릉두릉. 우와, 고등어빵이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